요한계시록 2장 4절에서 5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많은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에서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 하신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처음 사랑과 처음 행위는 신앙 초기의 열정과 봉사를 회복하라는 뜻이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일까요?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유일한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실제로 에베소 교회는 믿음의 행위와 인내, 분별력을 모두 갖춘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그 사랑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즉 처음 사랑은 하나님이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보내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 죽으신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즉 에베소 교회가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십자가 앞에서 자신이 죄인으로 드러나 온전히 그 십자가만 자랑하는 상태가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둔 것입니다. 처음 행위 역시 단지 열정적으로 섬기고 순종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주님을 살해한 자들이 세상 누구보다 더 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단 하나의 행위는 예수님이 십자가 밖에 없기에 죄인으로 드러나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고 날마다 예수의 죽음에 넘겨지는 삶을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의로운 삶도 말씀에 대한 순종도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 앞에서는 의가 될 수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입니다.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됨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행위로 의롭게 됨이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진짜 성도는 자기 믿음이 먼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자기 믿음이 부정되는 자기 부인의 과정을 거치며 자기의 의와 자기의 믿음과 생명까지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죽는 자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자 주님이 말씀하신 처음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로마서 3장 20절입니다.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고 죄인으로 드러나 십자가 앞에 주님의 공로를 자랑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생명을 얻을 도구로 여기고 자기 구원을 위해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랬던 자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너희 아비는 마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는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심판하고 살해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말씀을 붙들었던 자들, 유대인과 바리새인을 포함하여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그 모든 이들이 꿈꾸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꿈꾸는 나라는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이 알고 있던 창대한 큰 민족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가 고향을 떠나기 전 보았던 찬란하고 화려한 문명 제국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환상을 통해 보여주신 짐승, 요한계시록의 사탄과 거짓 선지자로 나타난 그 악마의 나라를 꿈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어떤 하나님 나라를 꿈꿀까요? 성공, 영향력, 부흥, 축복을 꿈꿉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자기들의 목표는 고상한 인격의 성숙과 온전한 행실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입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성경은 이 세상의 제국들을 짐승의 나라라고 말하고 주님의 나라는 이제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하셨지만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더 잘 살고 본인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고 존경받고 행복할 수 있는 나라를 꿈꾸며 그것을 위해 성경을 연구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자기 행위들을 내어놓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나라는 죽임당한 어린 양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 들어가는 자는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의 나라라고 하지 않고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그 아들의 피공로를 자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요? 마태복음 9장 13절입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예수님은 죄인만을 부르십니다. 죄를 지으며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 외에 의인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 누구도 죄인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다 자기 의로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뭔가 내세울 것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복음은 한 가지만을 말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죄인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십자가만이 모든 것들을 죄로 드러나게 하고 아들의 죽으심을 분명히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요 거리끼는 것으로만 여겨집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처음 사랑은 모든 사람들의 행위로 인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처음 행위는 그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고 날마다 죄인으로 드러나 성령의 책망을 받으며 죽음 속으로 넘겨지는 삶입니다. 아들의 십자가 피 공로가 드러나는 것, 그것이 유일한 의며 진짜 성도의 삶입니다.